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승부수습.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아니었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자, 군인. 이름 뭐래? 사 뭐래? 팔 노맘이거든? 아니, 와. 근데 야, 도굴 있어서 다행이다. 삼이 경 나왔어? 이, 삼. 이, 삼 마디야. 팔아. 뭐해? 지금 일 호 막경이고 둘 다 일 가자. 어, 이, 삼 중에 과자 고려해서 오늘 일 갈게. 일아, 왜? 지민판 봄? 팔아. 이거 지민판 봐. 지민판이면
하, 그냥 쏴버리고 싶군.
일 고고. 아, 오더 이? 아, 이가 지민 아냐? 쟤 뭐라는 거야? 어, 뭐, 뭐라는 거야? 어,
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
자, 육 픽이 뭐로 나왔었지? 음, 수습, 수습인 척 나갔구만. 자, 팔 쏠게. 아, 설마 저거 아니겠지? 역홀짝은 아니겠지? 아, 삼 노맙입니다. 졌어? 설마? 일. 아, 놀랬잖아. 어, 일 갈게. 삼 진이길 바래야 돼. 어. 이사 중에 의사면 진 거야. 일 고고.
하, 그냥 쏴버리고 싶.
혹시 몰라. 삼이 진짜 의사일 수도 있어. 왜냐면 얘가 마피아거든. 어, 도굴마베 이가 진짜 모르거든. 자, 일단 삼 가자. 음, 확실한 게 좋으니까. 어, 만약 안 끝나면 칠 쏴. 찬성해. 수습이지? 오케이. 오케이! 아, 과학자였네. 어, 진짜 혹시 모르는 거니까. 어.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마피아 해봤고, 어, 야, 신임이었네? 아니, 갑자기 마지막에 극일초로 자손하더라고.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오. 와. 어, 미안, 미안. 음.
아, 이토록 희귀한 샘플들이 넘쳐나는 도시라니.
어? 최면? 뭐라는 거야? 자.
내가 도경인데? 우선 칠 가. 아, 실 고고. 내가 도경이고 우선 칠 가. 칠 고.
이 따위 거 아무렇게나 해버리지.
어, 일사 확. 어, 삼팔 마트. 잠깐만, 실 마피아 맞거든? 내가 봤을 땐 진짜 독일 경찰이야. 자, 일 픽 조결이 어떻게 돼? 이손 칠 고정. 자, 일단은 삼 노막 가자. 어, 삼 노막 갈게. 잠깐만, 마피아 도대체 누구야? 일단 칠 마피아고. 야, 육 마피아인가 보다. 어? 쟤 뭐야? 쟤 나 어떻게 알았어? 설마?
이 따위 거 아무렇게나 해버리지.
오, 고고. 쟤 뭐지?
아, 피가 기화되는 것만 같아.
이거 육팔 마피아인가 설마? 일단 팔 투표 하긴 했거든? 팔이 진짜 뭔지 몰라가지고 그냥 사 투표할 걸 그랬나? 확실하게. 일단 찬성해봐. 아, 찬성. 아, 도굴 도둑이야. 아, 진짜 어떻게 된 거야?
내 실험을 도와줘서 다들 고마워.
설마 쏘지마. 하이요. 야, 잠깐만. 알고 있네.
죽음까지.
팔 투표야. 오케이. 팔 술사인데 왜 쏘려고 해? 너 큰일 난다. 어. 어? 어, 아까 봤던 사람이네. 어, 어쩐지, 어, 갑자기, 그걸 알아본다고? 어, 야, 근데 아는 척하면 안 돼. 어.
빨리 처리하지.
반드시 진실을 밝혀내겠어.
어?
이 자식, 이런 끔찍한 짓을.
자, 삼 마피아야. 검.
빨리 처리하지.
이 자식, 이런 끔찍한 짓을.
삼 맙 육 맙 쌍경크야. 갑시다. Let's go! 삼 벨보이 육, 육 흰총. 자, 삼 맙 육 맙입니다. 어, 삼 육. 제발. 사 의사. 자, 삼 육 다 들어가세요. 쌍경이야. 어, 오 보조야. 지금, 어, 시단. 판 빨리 읽어서 좋다. 자, 삼 맙. 오 보조라고 했어, 내가. 오케이. 삼오육 들어가세요. 예. 혹시 나 뭐 없어? 칠은 뭐야? 이, 삼 다른 팀 없지?
빨리 처리해.
어차피 삼, 오, 육 다 가면 되니까.
이런 끔찍한 짓을.
뭐 더 할 거 있나? 나이스! 어. 야, 쌍경크 또 오랜만이네. 와, 이거 쌍경크 진짜 오랜만이다. 내 앞에서 심리 나온 애들 나 이긴 적 없음. 너, 너 때문에 이긴 거 아니야. 어, 어. <laughs> 치라, 미안한데 너 때문에 이긴, 이긴 게 아니야. 어, 내가 쌍경을 냈잖아. <laughs> 어, 여기 조금 크게 착각하는 것 같은데, 어, 조금 착각을 하고 있어잉. <laughs> 아, 팔 엠비 줘야지. 어, <laughs> 어, 아, 칠도 잘했어. 어, 칠도 잘했는데, 어, 아, 조금 착각하는 게 있는 것 같아서 그거 콕 집어준 거야. 어, 칠도 잘했어. 어, 못한 게 아니야. <laughs> 못한 게 아닌데 내가 쌍경을 냈잖아. 음, 어띠. 자, 아무튼, 아, 칠도 잘했어. 어, 칠이 사십 퍼센트 했지. 아, 나갔네. 어, 이, 이가, <laughs> 이가 오십 퍼센트.
그 어떤 누구도 죽어 마땅한 사람은 없습니다.
자, 풀백 자경?
부디 이번엔 희생을 막을 수 있기를.
어, 미안. 그래도 자일이어서. 영매, 군인. 어. 그래도 나 죽으면 억울한. 삼 학송도 저렇게.
사직업은 뭐야? 잠깐만. 오는 물론 삼 번 포커 오 최대 보조야. 어, 허경 고려는 그냥 어, 아, 사는 나 이미 솔직히 단서가 너무 없어서 어렵, 어, 솔직히 아,
이것으로 더 많은 희생을 막을 수 있다면
오더 칠이면 치고 보험 타자. 진짜 모르겠다. 어, 이거 진짜 모르겠어. 어, 저도 뭐라 안 할게. 이거는 어, 원래 뭐라 안 하지만 어, 이거 진짜 모르겠어. 어, 단서가 너무 없어. 뭐 사탄도 없고 뭐 다 일티 시민 같아. 하...
부디 이번엔 희생을 막을 수 있기를.
기자라고?
한 방 먹었군.
아, 나이스. 오케이.
이것으로 더 많은 희생을 막을 수 있다.
나이스다. 오케이, 나이스. 내일. <laughs> 내일 팔 독재. 자, 팔은 무조건 보조죠. 네, 보조예요. 아, 사피 근데 직업 깔 땐 까야 돼. 어차피 내가 힐 줄 거니까. 어. 어, 야, 정치인이네? 과학자야? 얘 왜 끝까지 뭐, 어? 사시민 뭐 같지 않다고 하냐? 너 과자면서. 그럼 사시민 확이잖아. <laughs> 그래서 사를 안 간 거구나. 어. 헐. 대박이네. <laughs> 야, 근데 진짜 영매 모르겠다. 어, 영매는 진짜 잘 모르겠어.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 항상 이런 반전이 있다니까. 영매, 아, 영매네. <laughs> 과학자였어. 이게 말이 돼? 와, 난 진짜 과학자 못, 안 봤거든? 어, 삼픽이 뭐 과학, 뭐, 뭐 영매, 내가 영매 유저여서 아는데 시민티 십 점 준다 이러길래, 어, 이러면서 조금, 어, 영매티 나는 것 같기도 하고 하면서 이제 계속 영매 보고 있었지. 근데 끝나고 나니까 뭐야, 과학자였어.
는 것이 믿기 힘들지라도 진실인 법이죠.
사탐 나왔네? 확성 없어? 그럼 아랫집 조사하자.
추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설마. 팔 노손.
역시나 제 차례였군요.
에이, 참네. 영매 있어? 잠깐만, 기자. 어? 경찰 확인해? 아니구나. <laughs> 자, 팔 불안해. 어? 뭐야?
야, 팔 극일초에 사손했네? 얘 지령으로 봤네, 사탐. 기다려봐. 야, 극일초에 돌렸구나. 와, 이거 내가 체크 못했네. 야, 이거 일을 간다고? 호리판. 아, 제발 성직 있어라. 팔손 사였거든? 극일초에 팔손 사였어. 야, 이거 극일초까지 계산했어야 했네. 어. 직업을 안 깠네. 일 픽이 근데 직업을 안 까긴 했거든? 뭐가 있어. 오케이! 잘했어. 이거. 야, 불문율 이거 무조건 이겼다. 어, 불문율이거든? 그러면 지금 얘 마피아지? 칠 마 팔 마비야. 그렇지. 이거 확승이죠. 오케이. 자, 팔 마피아겠지? 팔 마비야. 나이스. 자, 그럼 팔부터 가야지. 어, 왜 투표 왜 이래? 아, 어차피 판사가 하니까. 오케이, 오케이. 야, 확승이네? 아니, 팔 픽 지령으로 사, 사탐. 어, 나도 이거 지령으로 본 거야. 어, 확실함. 어, 완전 개 극일초로 했어. 어, 왜냐하면 내가 못 봤거든? <coughs> 자, 육 도둑이네. 자, 칠 가면 됩니다. 확승이네. 어, 잠깐만. 졌네. 야, 아, 졌어. 제가 확성이었지. 아, 제 확성 아니었잖아. 아, 하필 무지성으로 너무 일을 갔어. 어. 어? 왜 이래? 뭐야? 퍼! <laughs> 야, 이게 말이 된다 생각해? 야, 이? 파라, 너 지령이지? 너 지령으로. 와, 나 몰랐어. 어. 완전 걔 극일초였더라. 나 이렇게 완전 극일초는 처음 봤어. 진짜로. 타이밍을 알고 있네. 영 초에서 한 여, 나 이게 영이 될 때 한 일 점 이 초 정도 기다리다 쏜 느낌? 어, 진짜 완전 나 메모하면서 알았어. 어. 메모하는데, 어? 왜 나한테 손이 있지? 와, 당했다. 어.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어, 반가, 반가. 자, 아무튼, 예. 와, 팔피 극일초. 어, 이거 방송 각? 유언지박 좋지. 제가 사탐 유언 <clears throat> <laughs> 아이, 그만 싸워. 어, 와이파이 안 터지면 어, 그럴 수 있어. 어, 나도. 오, 칠님 아무튼 수고했습니다. 어, 착하네. 어, 방송을 안 해. <laughs> 어, 방송을 알아. 자, 근데 와, 진짜 팬분들 너무 많다. 이거 무조건 올려야지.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laughs> 사리탐정 해봤고, 와, 이거 조심해야겠다. 극일초 조심해야겠어. 나 진짜 눈 뜨고 코 베었어. 어. 어휴, 모르고 나갔다. 이게, 와, 나 깜짝 놀랐네. 잠깐만. 사사탐. 와, <laughs> 진짜. 와, 이거 언제 사소란 거야? 어, 나 유언 작성할 때 사손했나봐. 어, 아무튼.